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딱 이도 저도 말고 한 달만 사놓고 버티셔라. 큰 거 무조건 온다. 역사상 최대 이벤트 온다. 정확히 뭘 봐야 되는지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500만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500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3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2만 프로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1000%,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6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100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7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3개 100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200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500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에이다 설립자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했던 게 뭐죠? Midnight airdrop, 에이다 최대의 경제적 이벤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대한 성공을 자신하기에 많은 이들 투자해라. 그런데 이에 대한 일정이 지금 어떻게 다가와 있는 상황이죠? 7월에 한다라고 6월 24일 저번 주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진짜 곧이네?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기가 좋은 거예요. 그럼 에어드랍 공짜 코인 준다라고 하는데 사람들 몰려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staking 묶이는 물량도 커지게 될 수밖에 없어서 저점 상황에서 이게 딱 보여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수요는 급증하는데 공급은 급감하는 에이다 모습이 한동안 보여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선택지는 매도를 어느 시점에서 할 것이냐, 여기를 초유의 관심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경우의 수 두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어드랍 굳이 받을 필요 없다. 그 전 급등했을 때 먹고 나오겠다. 두 번째, 올라가고 좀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신규 코인 받으면 수익성 확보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약간 떨어지더라도 나는 감내하겠다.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지금 위치보다는 한참 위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취향껏 보시고 그 전까지 끌고 가는 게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지금부터 준비해보는 게 올바른 선택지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7월에 한다라고 대놓고 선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매집을 할 수 있으면 모아 가세요. 그리고 약간 출렁이더라도 거기서 거길 뿐이기 때문에 그냥 여유를 가지시면 되고, 그런 다음 지금 21선 돌파가 안 되고 있잖아요. 딱 뚫으면 방향 돌아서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이 이후부터는 관련 일정에 맞춰 쭉 하고 치고 올라가는 모습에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취향껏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한 달 정도만 버틴다라고 하더라도 수십 프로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에이다는 우리한테 효자 역할 하게 될 수 있다 생각을 해나가게 될 수 있겠죠? 네, 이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이것저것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설명드렸음에도 직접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는데 다 봤잖아요. 나중에 이거 구경만 또 하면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이야기부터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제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테니 퀄리티 여기서 잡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이건 제가 순수하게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에 이것도 가능한 거라 이 순간만큼은 고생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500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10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2만 프로, 적게는 1000에서 600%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500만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